안녕하세요. jasin입니다. 지금 이 순간 너무나 행복합니다. 여러분들은 우주 최상의 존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최상의 에너지가 여러분에게 스며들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계속해서 꾸준히 듣는 분들은 3개월 단위로 몸과 마음의 변화가 시작될 것입니다. 문제가 있었다면 그 문제가 해결될 수 있는 실마리가 다가오고, 여러분들이 만약 가난하다면 그 가난을 극복할 수 있는 어떤 능력이 생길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장사나 사업이 문제가 있어서 그것을 해결하고 더 나은 삶으로 나아가길 원한다면 그렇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인생에 있어서 정말로 하고 싶은 일들이 무엇인지 찾기를 원한다면 그렇게 될 것입니다. 저는 지금 극락을 창조하고 있습니다. 이 지구라는 아름다운 행성에서 작은 의미와 큰 의미의 극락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아주 작은 일부터 시작해서 지구적으로 커다란 그러한 규모의 사업도 진행하게 될 것입니다. 이미 그러한 일들을 위한 우주 최상의 에너지가 투입되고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거대하고 큰 사업도 아주 작은 것에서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는 너무나 행복합니다. 여러분 안에 있는 모든 문제, 갈등이 해소되고 있습니다. 가족 간의 문제, 그 모든 문제가 해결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을 속박하고 있었던 모든 문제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에 있었던, 여러분 내면에 있었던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장사를 하고 있는데 그 장사가 잘 풀리지 않는다면 그것을 잘 풀리게 하는 지혜가 생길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인생을 통해서 정말로 가슴이 설레고 여러분의 인생을 통해서 정말로 하고 싶은 일들을 찾아야 된다면 그렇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정말로 자신에게 알맞은 운명적인 배우자를 찾고자 한다면 그렇게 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우주 최상의 존재와 함께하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가장 알맞은 것들을 찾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자기가 불필요한 그런 것들을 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고 여러분을 위해 가장 최상의 것들을, 최적화된 것들을 보내줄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여러분이 정말로 원하는 것들을 찾는 방법도 알게 될 것입니다. 남들에 의해서, 부모에 의해서, 주변의 친구에 의해서, 사회적 관습에 의해서 여러분이 원하는 것들을 그것은 잘 되지 않을 것입니다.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여러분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찾을 수 있는 능력을 여러분은 얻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정말로 내가 원했던 것은 이것이 아니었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정말로 내가 원하는 것을 찾게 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타인의 시선, 타인의 관습, 대중들의 눈길, 대중들의 무언의 압박, 관습, 이런 모든 것들이 여러분을 불편하게 하는 것이고 여러분을 훼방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정말로 본질적으로 찾아야 될 것들을 점점 멀어지게 하는 것, 이것이 대중들, 뉴스나 여러 가지 사람들의 의견, 선입관, 관습 이런 모든 것들이 여러분을 불행하게 하는 것입니다. 인도나 태국, 캄보디아, 네팔 등등 여러 아시아 국가들이 지니고 있는 습관, 관습 이런 모든 사람들이 지니고 있는 결국 사람들이 다른 사람을 바라보는, 습관적으로 바라보는 그 시선, 그 행동, 묵언의 행동, 다른 사람을 이렇게 저렇게 행동하기를 바라는 그런 습관적인 이 모든 신념, 이런 것들이 여러분을 불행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극락을 창조하기 위해서는 사실 동남아시아나 여러 가지 국가들에게, 좋은 사람들에게, 그 사람들에게, 어떤 국가들에 살고 있는 좋은 사람들에게 이 메시지를 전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 말미에 거의 대체적으로 이 영작을 실어 놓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여러분 자신이 가지고 있는 엄청난 소중한 마음과 여러분이 태어났을 때, 이 세상에 태어났을 때 가지고 있는 이 고귀한 여러분 자신이라는 것을 자각하시고 우주 최상의 에너지가 스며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원하는 것들을 다 이룰 수가 있습니다. 물론 다른 사람을 희생시켜야 된다든가 사악한 부자가 된다든가 사악한 제도나 되지도 않는 그런 비율에 의해서 투기나 도박이나 복권이나 이런 모든 것들이 구조적으로 가지고 있는 시스템으로 인해서 몇 명 되지도 않는 이런 것들을 바랄 필요가 없습니다. 이것보다 더 좋은 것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해야 될 것은 진정으로 여러분이 할 수 있는 바람직한 것들, 바로 그것입니다. 그래서 꾸준히 이 방송을 듣는다면 여러분들은 변모하게 됩니다. 그리고 필요하다면 저는 여러분에게 아낌없는 멘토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필요하다면 구체적으로 방법들을 여러분에게 줄 수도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어떤 사람이 나에게 상담을 한다는 것은 그 사람에 대해 영감을 불러일으켜서 그 사람에게 그 영감을 선물할 수 있는 하나의 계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필요하다면 연락하셔서 같이 얘기를 나누면 좋을 것입니다. 그리고 꾸준히, 꾸준히 듣다 보면 저절로 알게 될 것이고 여러분의 모든 문제가 해결이 되고 나아가 여러분이 정말로 인생에서 빛나는 존재로 살 수 있는 그런 계기와 발판이 마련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도 잘 변하지 않는 한 인간 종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끊임없이 불만을 토로하고 불만을 얘기하고 어떤 것이라도 예를 들면 음식 맛이 없다든가 맛이 있다든가 이런 일상적인 차원을 어느 정도 벗어나야 될 것입니다. 계속해서 불평이나 불만을 얘기하다 보면 여러분들은 그 불평이나 불만의 대상이 가지고 있는 본질적인 아름다움을 놓칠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자기의 주관적인 미각이나 시각이나 오감을 너무 믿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시각, 미각 이 모든 것들의 데이터가 사실은 이미 제한적인 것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안에 제한적으로 받아들이게 되어 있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처음에는 물론 여러분의 미각이나 시각이 다 100% 맞을 수도 있겠지만 우선적으로 모든 것에 대해 감사하는 이 자세를 한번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부터, 이때부터 여러분은 절대적으로 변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것, 사소한 것, 여러분이 사용하고 있는 모든 물건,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저건 후진 물건, 싸구려, 중국산, 중국산도 이제 좋은 것도 많습니다. 아무튼 여러분이 자기가 사용하면서도 자기가 먹으면서도 여기는 나쁘다, 맛없다, 싸구려다, 이런 식으로 자기를 사실은 자기 자신을 낮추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사용하는 모든 물건을 왕과 왕자처럼 사용한다면 그 가지고 있는 고유의 물건들, 이 가치는 엄청난 것들입니다. 모든 것은 어차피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고귀한 원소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본질적으로 그 원소는 너무나 고귀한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출발, 우주 최상의 존재와 함께하게 되는 바로 이 첫 번째 출발, 최상의 에너지가 폭포처럼 여러분에게 들어오는 것, 이 계기의 첫 번째는 모든 것에 대해 감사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처음에는 습관적으로 마치 수행을 하듯이 트레이닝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에게 놀라운 일들이 시작이 됩니다. 우리에게는 우주 최상의 존재가 함께하고 있고, 여러분들은 이 지구에서 가장 빛나는 일들을, 그것이 작은 것이든 큰 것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우주, 지구에서 가장 훌륭한 일들을, 빛나는 일들을, 여러분 자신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고 나아가 여러분이 지구에서 가장 행복해지는 그 단계로 여러분들은 틀림없이 변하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I'm happy at this moment with the best in the universe. I start what I need in my life. My heart is beating and I start doing the things I have to do. If I had a problem, it would all be settled. If you're poor now, you'll be rich and free from it. I'm becoming the brightest person on earth. I'm becoming the happiest person. I will be able to achieve everything I want. You start doing the best things on earth. You get a suitable spouse for me. Because it's with the best in the universe.